자룡아,
예, 형님.
우리 일본 가서 공매도 치고 모히또나 한잔 할까?
한국에도 공매도가 풀렸는데 형님?
아, 그래?
뉴욕 아닌가요? 일본인가요?
우리가 주식만큼은 일본을 이겨야 되지 않겠냐?
약간 독립군 느낌으로.
그렇지.
공매도 대첩.
그렇지.
한산도 대첩의 뒤를 잇는 공매도 대첩. 가시죠 지금. 안녕하세요, 조자룡입니다. 네, 오늘은 일요일 낮이고요. 지금 한 2주 정도 영상을 못 올려서 지금 주말인데도 불구하고 좀 공명님을 좀 만나뵈러 왔어요. 그래서 지금 날씨도 너무 좋고 이게 송도 커넬워크 와 있거든요. 지금 날씨가 진짜 좋아요. 사람들도 많고 여기가 좀 되게 예쁜데 좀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보이시나요? 공명님 곧 나오시니까 이제 만나 뵙고 이제 못 올렸던 영상들도 좀 질문도 하고 좀 촬영을 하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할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너무 덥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주말인데도 영상 촬영을 해야 됩니다.
차 갖고 왔냐?
예.
강남 코란도?
아, 무슨 강남 코란도예요.
어?
아니, 쥐바겐인데 무슨 강남 코란도입니까?
강남에서 많잖아, 차.
아,
강남 쏘나타 마냥.
강남 택시 그 E클래스. 아, 지바겐 다르죠.
어디서 뭐 커피숍, 카페?
예. 카페 가시죠. 날이 너무 좋아가지고 사람 진짜 많아요.
아, 사람 왜 이렇게 많어?
오늘 그 준비한 질문 좀 드릴까 하는데, 그 현재 우리 공명님께서 지금 광고 아직 안 달고 계시잖아요.
음.
네, 저희가 봤을 때는 그 구독자분들한테 뭐 광고를 다냐 마냐 물어보는 것 자체가 좀 사실상 좀 말이 안 된다라고 좀 생각하는데, 여기에 대해서 좀 어떻게 좀 생각하시는지.
유튜브 광고는 전에 영상에서도 뭐 얘기를 했는데 간단히 일단 우리는 약간 뭐라 그럴까, 좀 의리가 있잖아. 의리가 있고 뭐 그 유튜브 자체가 뭐 이게 큰 돈이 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이것까지 뭐 굳이 광고를 달아서 수익을 내야겠다, 뭐 이런 각오로 시작한 게 아니고, 처음부터 이걸로 돈 벌 생각은 전혀 없었고, 그리고 앞으로 이 편집자나 우리 그 트레이더 그룹에서 제자들이나 우리가 이제 유튜브에 조금 더 신경을 쓰게 되면 광고는 달아야 되겠지. 뭐 이거를 되게 크게 마이너스 보면서까지 할 이유는 없으니까. 근데 이제 아직까지는 뭐 크게 마이너스 나는 게 없으니까 뭐 조만간 아마 또 구독자분들도 광고를 달길 원하는 분들이 더 많고 이러기 때문에 뭐 그거는 차차 뭐 광고를 달던지 해야지. 대신 광고 없는 어떤 공부 영상은 꾸준히 업로드 하라고 이렇게 지시를 해가지고 그 부분에서는 주식 공부를 한다는 사람들한테는 나는 굳이 이 광고를 달 생각이 없기 때문에 그건 항상 남겨놓고 다른 영상의 광고를 아마 달 것 같아. 그리고 중요한 거는 내가 처음에 유튜브 광고를 안 달라고 마음을 먹은 건 이 유튜브로 인해서 내가 매이지 않기 위해서 광고를 안 달았던 것이고, 그게 내가 언제든지 유튜브를 떠날 수 있게 그렇기 때문에 광고를 안 달았던 거지. 매이지 않기 위해서.
그리고 한 달 전쯤에 그 공매도 꿀팁 영상에서 외국인 매매 금지 종목 있잖아요. 몇 개 안 되는데 그 중에 SBS가 60%가 급등했어요. 근데 이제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물어보시는 게 정확한 매도 타이밍을 좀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언제 좀 파는 게 좀 좋겠냐 라는 질문을 좀 많이 해주셔서
그게 그렇게 많이 올랐냐?
60% 올랐어요. 60%.
우리는 20% 먹고 팔았는데.
저희는 20%, 예, 20에서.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는 게 이제 도대체 언제 팔아야 되냐, 좀 타이밍을 좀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아, 그래? 아, 근데 이거는 내가 좀 싫어하는 질문인데, 뭐 리딩성의 어떤 그런 질문은. 뭐 매도는 뭐 알아서 하셔야 될 것 같아. 뭐 수익이 났는데 뭐 그걸 굳이 우리가 뭐 나는 가지고 있지도 않는 거고. 단 SBS는 실적이 좋기 때문에 한 지금 주가 위치에서 어느 정도의 급격한 상승 기울기가 한 번 더 연출이 된다 그러면 나 같으면 그때 팔 것 같아. 그냥 매수 클라이막스라는 어떤 급등, 15% 20% 하루에 막 하루 이틀에 급등하는 그런 과열권의 어떤 순간이 나온다면 거기에 대고 나는 한 세 번에 나눠서 매도할 것 같아.
그러면 뭐 좀 정리를 하자면은 좀 한 번에 파는 것보다는 뭐 한 두 번, 세 번 이렇게 좀 나눠서 매도하는 게 낫다. 그렇게 좀 가닥을 잡고 움직이면 된다.
중요한 거는 이제 거기에 있어서 포인트는 지금은 아니다. 조금 더 올라서 파는 게 낫다고 본다 이거지. 과열권에 들어갔을 때.
한 2주 전부터 이제 우선주 위주로 좀 매매를 좀 하셨잖아요. 근데 그게 이제 뭐 저희가 한창 정신없을 때라서 뭐 영상을 따로 뭐 찍어서 올리지 못했는데 뭐 결국에는 그게 좀 잘 됐어요. 예, 그걸 보면서 좀 와, 좀 많이 신기했는데 이걸 좀 어떻게 좀 알고 좀 들어가셨는지.
이거는 이 우선주라는 거는 이게 올라갈 때 두 가지 유형이 있어. 두 가지 유형이 있는데, 뭐 너희들한테는 내가 몇 번 얘기한 것 같은데, 1년에 우선주가 두 차례 내지는 세 차례 어떤 테마를 이루면서 급격한 단기 상승이 나오곤 하는데, 그거를 미리 어떻게 아냐면, 본주, 우선주가 말고 그 본주, 예를 들면 뭐 삼성전자가 있고 삼성전자 우선주가 있잖아. 그러면 삼성전자는 가만히 있는데 우선주만 급등하는 현상이 있어. 근데 그게 이제 개별주들, 중소형주 중에 시총이 낮은 거. 그러면 그 우선주들이 세 종목이 동시에 상한가를 들어가는 날이 있어. 그게 1년에 한 두세 번? 그러면 그때부터는 이제 스타트인 거지, 우선주 테마가. 단지 조건이 하나 붙는데, 그 상한가 세 종목이 들어가는 그 타이밍이 바닥권에서 상한가를 들어가야 이 매수 기준에 부합을 하는 거지. 이건 어떻게 보면은 또 나의 어떤 매수 기준을 또 하나 푸는 건데, 뭐 이거는 뭐 어차피 선수급만, 우선주 매매는 선수급만 하는 거니까. 그러면 거기서 그 자리에서 상한가 3방에서 최소 5방은 무조건 나오지. 요번에 그랬던 것처럼. 요번에 뭐 8종목에서 12종목까지 대거 상한가에 들어가는 뭐 그런 테마가 1년에 두 번씩 나오니까.
3연상이나 5연상은 무조건 먹는다. 그런 현상이 나오면. 그래서 올해는 이게 이제 처음 발생이 됐었던 현상이고, 올해 뭐 날씨 좀 추워지면 한 번 더 이런 테마는 나올 수 있다. 개별주, 우선주 테마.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
날 잊고 보냈었는지 그렇게도.